네,
반갑습니다.
한 군데 우리 시골 전원마을 봤다가 또 가까운 쪽으로 한번 옮겨왔는데 오다 보니까 날개라는 그 물류센터.
네네. 네.
오, 깜짝 놀랐어요.
네.
저 그렇게 큰지 몰랐어요.
일단 오래전부터 이제 그쪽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 출판 물류의 강자, 우리 날개 물류하고 교보 물류가 크게 위치해 있어요. 터를 크게 잡고. 네. 네.
아니, 그 정도로 규모가 요런 파주에 있다는 게, 와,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우리가 생각했던 물류 창고 중에는 아마 뭐 제일 크지 않을까.
너무 크더라고요.
네네.
크고. 좋습니다. 요번에 소개해 주실 물건은
오늘 이제 아까 구옥 매물도 그렇고 지금 오늘 두 번째 보는 부곡리 계획관리지역 4,474평. 자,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목장용지, 임야, 그 다음에 전, 이렇게 해서 10필지 매물을 소개하러 왔습니다.
크다. 네. 섞여 있군요.
네, 지목이 이제 세 가지로 섞여 있고 필지는 총 10필지예요. 땅 모양은 약간 직사각형에 가깝고, 그렇죠.
샤라랑 바로 이 땅이군요.
자, 이 땅의 특징도 마찬가지로 수도권 제2외곽순환 고속도로의 영향을 많이 받는 땅이에요.
네.
바로 옆에 이 토지 경계, 옆에 보이시는 저 교각, 저게 이제 네, 제2외곽순환 고속도로 현장입니다.
네. 지금 막 공사하고 있는 곳. 요게 그 저기 도내리 거기 이렇게 회전해서 들어오는 게 끊겨 있는 길이 이쪽에 연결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요렇게 연결이 돼서 이쪽으로 나가는 거네.
양주 쪽으로 나가죠.
양주 쪽으로 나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김포로 바로 이제 해저터널 뚫고 김포 방향으로 나가는데, 그쪽은 뭐 앞으로도 한 2025년, 26년 정도 돼야 개통될 것 같고, 네, 양주 방면은 파주 도내 IC에서 양주 방향으로 내년 한 6월 정도면은 개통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김포로 나가고. 시간이 좀 걸리고. 예상된다.
네, 전면도 지금 신설되는 파주 부곡간 농어촌 소로 2차선 도로죠.
여기 지금 앞에 보이는 곳, 여기도
네, 요게 이제 2차선으로 확 포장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도 보니까 아까 오다 보니까 공사가 진행 중에 있었어요.
한참 진행 중이고요.
진행 중에 있었어요.
오른쪽 제방 쪽으로는 진행이 많이 돼 있어요. 이따 나가시면서 한번 더 볼게요.
네, 예.
자, 전면은 2차선 전면은 약 60m 정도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예, 토지 지형을 보면은 약간 뒤쪽으로 경사가 좀 심해요.
네, 예.
그래서 한 바닥에 토목공사를 하기는 어렵고, 최소한 2단 정도는 쳐서 토지를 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맞게 2단이나 뭐 3단이나
그렇죠. 3단 가도 편안하고요.
그건 알아서 본인들 이제 사용하는 그런 따라서 변형이 가능하다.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 토지의 특징은 목장용지하고 임야가 많이 섞여 있고, 저는 비율이 좀 작아요. 그래서 이제 용도 변경할 때 농지 전용 부담금이 상당히 절감이 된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죠.
좀 적다. 절감이 된다.
그리고 이제 이 위치에 필요로 하는 추천 업종으로는 대형 물류센터, 아까 오시다가 보셨듯이 뭐 날개 물류라든지 교보 물류처럼 그런 물류센터가 들어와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택배, 대형 택배 대리점 같은 경우 터미널 이런 개념으로 규모 있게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뭐가 있을까요? 봤어요. 예. 예. 길이 좋아지니까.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이제 고속도로 레벨이랑 거의 토지가 비슷한 높이로,
그리고 높이가 거의 비슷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육안으로 봤을 때.
예, 고속도로 높이 정도로 토목공사를 완료하게 되면 지나다니는 차량들한테 이제 광고 효과도 대단히 높을 것 같고요.
예. 광고 효과, 그렇지.
우리 저 경부고속도로나 아랫역 내려가다 보면은 그쪽에 이제 대형 물류들을 자체 광고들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는데 많이 하고 또 태극기도 걸어놓고 그 기억에 남아있네.
네, 무슨 뭐 엘리베이터 이런 거 많이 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려가다가 광고 효과도 상당히 뛰어날 입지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주변 반경 내에 또 신규 개설 도로가 상당히 많아요.
네.
지금 이 농어촌 소로 2차선 도로가 개통이 된다라면은 앞으로 이제 360번 도로 깔릴 거고, 바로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56번 도로 방축 IC 교차로.
네, 예. 광탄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방축 교차로에서도 1km 약간 넘으니까 접근성이 상당히 좋죠.
괜찮네요.
네.
야, 오늘 와보니까요. 이 뒤에 우리 그 도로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간단하게.
네네.
차량량이 진짜 많아졌어요.
네, 통행량이 많이 늘었죠.
예, 통행이 많이 늘었어요.
이제 앞으로 완전 개통이 되면 이 2차선 도로도 통행량이 훨씬 더 많아질 겁니다.
네, 예. 그러게.
네.
그래서 이런 많은 통행량도 많고 이 좋은 매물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 오늘.
네. 자, 오늘 그 신설되는 2차선변 계획관리 파주 부곡리 매물, 평당가는 130만 원에서 전체 매매가는 58억 1620만 원입니다.
아, 공장하시는 분들 좋겠다.
네.
창고 하시는 분들 좋겠다. 하여튼 규모가 좀 크게 필요한 창고가 가장 유리한 그런 물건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물류하고 이제 뭐 택배 물류 터미널 이런 위주로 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태광부동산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야, 중개사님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좋은 물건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 차들이 너무 많이 다니네.
감사합니다. 네네.
인사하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이 물건 좋네요. 차들 통행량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네. 구석구석에 업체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그러니까요.